안녕하세요. 인천대학교 축구부 프런트 인프런트의 한수림입니다. 오늘은 U리그 삼 권역 이 라운드 국제사이버대학교와의 경기, 오늘의 MOM 하이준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작년 왕중왕전 팔 강에서 국제사이버대에 패배를 했었는데 오늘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하셨나요?
어, 그때 작년 왕중왕전 때가 아예 강팀들도 다 약팀한테 잡아지는 대회여서 자, 팔 강 그 고비만 넘기면 이제 충분히 저희도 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국제 사이버대한테 한 대한테 져서 좀 이번에는 그런 왕중왕전 경기 날과 같은 실수 안 하도록 잘 준비해서 이길 수 있도록 다짐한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하이준 선수가 입학 이후 오늘이 첫 골이시잖아요. 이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 학년 때 입학해서 그래도 경기를 조금씩 뛰었는데 아쉽게 이제 득점은 없었는데 또 이 학년 동계 때 마침 제가 부상을 당해서 일 년 쉬고 이제 올해 첫 골이었는데 되게 감회가 새롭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감회가 새로우신 만큼 첫 골을 넣으시고 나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누군가요?
너무 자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재용이가 제가 이제 재활 나가 있을 때부터 꾸준하게 괜찮냐고 이제 복귀했을 때도 할 수 있다고 많이 격려를 해줘서 때마침 골 넣으니까 재용이가 제일 먼저 달려와 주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재용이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이제 두 분의 콤비도 앞으로 경기에서 많이 기대를 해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 앞으로 남은 경기에 대한 다짐이나 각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저희 인천대가 이제 좋은 공격진과 단단한 수비력으로 많은 득점을 하고 이제 실점이 많이 없는 팀인데 올해 U리그도 많은 득점하고 실점 없는 경기를 통해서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MOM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